환우 여러분 그리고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주일 만에 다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오늘 제가 카메라 앞에 서게 된 것은 제가 항암을 하고 이러면서도 부작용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요. 사소한 일 하나하나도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알려드려야 여러분들도 이제 저 같은 일이 닥쳤을 때, 부작용이 생겼을 때 당황하지 않고 이렇게 잘 대처하실 것 같아 갖고 오늘 이렇게 다시 카메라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은 이제 항암 부작용 중에 식욕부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방사선 치료와 동시 항암을 할 때는 약간 식욕이 없긴 없어도 그래도 이제 좀 먹긴 먹었습니다. 가끔 빵도 먹고 두유도 먹고 이러면서 이제 했는데, 단독 항암을 하면서 제일 먼저 이제 그 속이 메슥메슥하면서 식욕이 없고 생각나는 게 좀 어떻게 좀 매콤하고 이렇게 간이 좀 강한 거 이런 걸 먹었으면 하는 게 생각이 나는데, 전부 다들 그러시잖아요. 짜게 먹으면 안 된다, 맵게 먹으면 안 된다. 저 역시도 투병 중이다 보니까 그런 그 말씀들을 무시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치료를 받는 선생님께 여쭤봤지요. 암 발생 부위에 따라 갖고 식사는 약간 틀리게 해야 된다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뇌에 암이 있어갖고 뇌종양이기 때문에 음식은 크게 이제 신경을 안 쓰는데, 장기 쪽에 이 암이 계신 분들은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제 얘기를 그대로 믿고 저처럼 이렇게 막, 막 먹고 이러면 또 탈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담당 의사 선생님께 한 번 정도는 여쭤보고 음식을 섭취하시고 이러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도 의사 선생님께 직접 여쭤봤습니다. 국수 먹어도 됩니까? 그랬더니 국수를 삼백육십오 일 먹냐고 <laughs> 오히려 물어보시더라고요. 아니요, 아주 먹고 싶을 때 한번 먹고 싶어서 그랬더니 그러면 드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먹는 걸로 인해 갖고 스트레스를 받을 정도라면 오히려 그거 그냥 그렇게 해롭지 않으니까 한 끼 정도 드세요. 그걸로 삼백육십오 일 드시는 거 아니고 고정적으로 늘 일상적으로 드시는 거 아니면 어쩌다 한번 먹는데 그렇게 나쁜 건 없으니까 드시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식욕이 없으시다면 약 처방을 해드릴까요? 하면서 이제 오히려 되물으시는 거예요. 저는 이제 의아했죠. 어, 밥맛 없는데도 밥맛을 돌아오게 하는 약이 있을까 그랬더니 있답니다. 처방해 주신 게 메게이트라는 것이 있어요. 그것을 처방해 주시기에 진짜 밥맛이 없을 때 식전 한 시간 전에 복용을 하고 났더니 진짜 거짓말같이 식욕이 돌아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도 이제 계속 먹으면 습관성이 될 것 같아가지고 저는 이제 그렇게 연달아 먹지는 않았습니다. 잘 먹어야 한 두 끼 정도 이렇게 먹기 전에 먹어보고 식욕이 돌아오면 어느 정도 밥을 먹고, 그리고 이제 또 저희 집사람이 제 이 식욕부진을 같이 이제 해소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죠. 그래가지고 지금도 농담 삼아 이제 매일 그럽니다. 당신이 나를 위해 갖고 애쓴 게 얼만데 <laughs> 공들인 게 얼만데 열심히 먹어야지 이러면서 이제 열심히 먹는데, 암 환자 환우분들은 식사를 일단은 잘 하셔야 됩니다. 선생님 말씀하신 게 그러더라고요. 일단은 너무 가리려고 생각하지 말고 보편적으로 봤을 때 일반인들이 먹어도 탈이 잘 날 것 같은 음식은 삼가하고, 먹어도 이제 괜찮을 것 같은 거, 탈이 안 날 확률이 있는 음식은 먹어라. 그것이 좀 짜고 맵고 이렇게 뭐 밀가루가 들어가 있고 뭐 이렇다 하더라도 삼백육십오 일 먹는 게 아니고 어쩌다 한 끼 먹는 거니까 그거를 먹음으로써 식욕이 돌아오고 밥맛이 좋아진다면 드셔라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가지고 그 이후로 집사람이랑 뭐 매콤한 아구불고기도 좀 사다 먹어보고 나면은 또 며칠간 입맛이 돌아오더라고요. 또 그리고 좋아하는 짜장면도 이제 먹으러 다녔습니다. 아주 짜장면도 남들은 그거 어떻게 밀가루 음식이고 합성조미료도 많이 들어갔을 텐데 그걸 먹느냐 하는데, 선생님 말씀대로 일 년 내내 짜장면만 먹는 거 아니고 일주일에 어쩌다 한 번 아니면 뭐 열흘에 어쩌다 한 끼 먹는 거니까 뭐 그냥 먹어봤죠. 그랬더니 뭐 별탈 없이 잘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진짜 그 만두국도 먹고 싶고 떡국도 먹고 싶고 이러면은 이제 먹습니다. 일반 시중에 파는 그 설렁탕이라든지 돼지국밥 또는 이제 갈비탕 뭐 이런 것도 이제 종종 나가서 사 먹고, 매콤한 소고기 국밥 이런 것도 사 먹으러도 많이 다녔어요. 먹고 나면은 식욕이 돌아오고 어느 정도 이제 체력을 유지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환자들은 하루에 보통 누죽걸선이라 그러죠. 누우면 죽고 걸으면 산다 이런 말로 믿으면서 보통 하루에 만 보에서 이만 보씩은 걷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기초 대사량이라고 어느 정도를 먹어줘야 그만큼 걷고 또 체력을 유지한다는 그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기초 대사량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먹어야 된다. 가급적이면은 많이 먹는 게 좋다 하시는 말씀도 이제 많이 해주십니다. 그런 말씀에 힘입어 갖고 저도 이제 지금도 맨 처음에 몰랐을 때는 단팥빵도 먹었어요. <laughs> 단팥빵도.
그리고 이제 식혜도 흰식혜 이런 것도 이제 어, 이건 괜찮지 않을까 하고 이제 먹어본 적도 있고, 믹스커피도 하도 먹고 싶어갖고 그 소포장으로 된 것도 갖다가 식후에 한 잔씩 타 먹었는데 그거는 먹지 말랍니다. 왜냐하면은 암 이 세포가 당은 상당히 좋아하기 때문에 어쩌다 진짜 믹스커피도 한 달에 한 봉 먹으면 모를까 하루에 몇 봉 먹거나 그런 거는 아주 안 좋으니까 그거는 선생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가급이면 참아라. 진짜 저기 할 경우는 그 원두커피 내린 걸 갖다가 마시더라도 인스턴트 커피 그 이런 거는 좀 이제 피하는 게 좋겠다 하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하면서 식욕부진을 해결했습니다. 수술 전에 몸무게가 한 오십칠 킬로그램 나갔었어요. 저는 그 몸무게가 빠지지가 않았었습니다. 근데 한 오십육 킬로그램 정도에서 이제 놀다 보니까 간호사 쌤들도 암노바 같은 경우는 이제 배에 피하 지방에다 놓잖아요. 그걸 놓을 때 보면 아유 살집이 없어갖고 이러면서 이제 그 살 좀 쪄야 된다고 이제 맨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 이제 오십칠 킬로그램는 좀 넘어봤으면 하고 했는데 평균 이만 보 이상을 걷다 보니까 그 칼로리 소모가 돼서 그런지 살은 안 붙더라고요. 최근 들어서 먹는 양을 조금씩 늘리면서 고구마도 몇 끼니마다 한 개 이상은 이제 먹고, 구운 계란 이런 것도 일일 한 개 이상은 꼭 먹어주고, 두부를 몇 쪽 정도는 먹고 뭐 이러면서 이제 그 단백질을 가급적이면 이제 섭취하고 뭐 이러면서 밥은 꼭 먹습니다. 곡물은. 그 어떤 분은 곡물은 이제 줄여도 괜찮다고 그러는데 저는 이제 밥이 힘이 되는 원천인 것 같아요. 밥은 꼭 먹는데 요즘은 이제 오십칠 킬로그램를 딱 넘어갔습니다. 매일 주사 맞으러 갔을 때도 이제 혈압이니 체중이니 체온을 재지 않습니까? 요즘 같은 경우는. 근데 체중이 급격히 올라가진 않지만 서서히 이렇게 올라가는 걸 보고 선생님도 칭찬을 많이 해주셔요. 혈압도 일정하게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떻게든 그 식욕부진은 이제 탈피해서 잘 드셔갖고 식사량을 늘리셔야 좋은 투병에 완쾌하는데 좋은 그 신호탄이 될 수 있으니까 꼭 제 말이나 어떤 유튜브에 나온 얘기들을 맹신하시지 마시고 의사 선생님께 꼭 여쭤보시면서 좋은 본인의 그 취향대로 맞는 음식을 이렇게 하면 됩니다. 요건 진짜 말씀을 안 드리려고 그러는데 하나 딱 말씀드리면은 이제 제가 그 신라면을 <laughs> 좋아하는데 한번 여쭤봤어요. 선생님, 신라면을 제가 좋아하는데 신라면 먹고 싶은데 먹어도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라면을 뭐 매일 드시는 거 아니고 한 달에 한 번 드시고 싶으면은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괜찮은데요. 이런데 아직 그거는 안 먹어봤습니다.
근데 이제 그 얘기를 듣고 옆에 계시는 그 환우분은 또 새우탕면을 한 그릇 <laughs> 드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좀 저기 한데 아무래도 합성조미료 이런 게 많이 들어간 건 안 좋겠죠. 근데 이제 이게 습관성이고 주기적으로 먹지만 않고 진짜 막 어쩌다 한 끼 돌발적으로 먹는다면 그걸로 인해 갖고 스트레스 받는 것보다는 낫다고 하시니까 여러분들도 음식에 대해 가지고 식욕 부진이 생기신다면 선생님께 여쭤보고 담당 의사 선생님께 여러분의 판단으로 이렇게 음식을 섭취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항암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앞으로 항암 하실 분들도 계시고 이미 지난 분들도 계시지만 식욕에 관해 갖고 어떤 궁금성이 있다면 하여튼 제 얘기는 조금 참조하시고 또 이제 의사 선생님 말씀을 잘 들으셔갖고 좋은 식사가 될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